네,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현투입니다. 오늘도 비트코인이 조금 주춤하네요. 예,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일단은 오늘 본격적으로 분석하기 전에 일전에 말씀드렸던 STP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TP 같은 경우는 제가 이날이었죠. 18일날 하단 지지하는 거 보고서 매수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제가 문자 메시지 구독자님들에게 보내드렸던 거 보자면은 지금 이분도 17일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다음날 좋은 종목 있는 거 하나 보내드렸었는데, 2월 18일날 STP 130원 부근으로 들어가시고 목표가 한 10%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오전 한 10시 40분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STP 같은 경우도 130원 부근에서 진입을 하셨더라면은 해당 부분이겠죠. 해당 부분에서 진입하셨을 테고, 지금 상승률을 뭐 간단하게 보자면은 지금 뭐 거의 155원까지 18% 가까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제가 목표했던 이 10% 수익률은 충분히 드셨을 겁니다. STP 같은 경우는 지금 단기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좋은 종목이라 생각을 해서 보내드렸고, 아마 시장이 조금 주춤하면은 다시 한번 또 하락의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120원까지는 빠질 수 있는 지금 종목이기 때문에 수익 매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STP 또 좋은 타점 나오면은 제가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릴 테니까 예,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매도하시고요. 자, 비트코인 본격적으로 좀 분석을 해볼 건데, 제가 말씀드렸던 데드 크로스 구간이 발생이 되면서 기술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이라 말씀을 드렸죠. 지금 비트코인이 차트상으로 상승을 해야 되는 그 구간이기는 한데, 현재 비트코인에 몰려야 되는 자금들이 조금 alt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지금 alt 거래량이 3배 가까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조금씩 주춤하고 있으면서 계속해서 alt의 dominance가 상승을 하고 있죠. alt 점유율이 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이야기인데, 아무래도 지금 이더리움 관련해서 업그레이드 소식이 나오면서 alt들이 조금 상향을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업비트의 이 지토라는 종목이 상장을 했는데, 사실상 상장가가 조금 높기는 합니다. 지금 4,600원 정도를 지금 찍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업비트에는 상장을 하면은 보통은 상장가 이렇게 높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업비트에다가 물량을 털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토 같은 경우는 지금 4,000원 초반대까지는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 진입하기에는 조금 가성비가 좋지 않다, 손익비가 좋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신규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차트를 어떻게 그려나가는지 보시고 진입하는 게 좋습니다. 예, 그때 진입해도 늦지 않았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지금 빅타임이 업비트에서 조금 상승을 좀 하고 있는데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빅타임이 계속해서 바닥 다지기가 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수하실 분들은 95원 부근에서 진입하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마 해당 방송 보셨던 분들은 오늘 조금 수익 만들고 계시겠네요. 한 10% 이상 수익을 만들고 계실 것 같은데 이 빅타임이 오르는 이유가 사실상 지금 뭐 뉴스나 뭐 이슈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빅타임 자체가 이 GameFi라고 하죠. 이 빅타임이 게임 내에서 아이템을 거래하거나 뭐 캐릭터를 강화하거나 아니면 뭐 NFT 구매하는 정도에서 사용을 하는 그런 유틸리티 토큰인데 현재 지금 뭐 해당 게임 부분에서는 크게 이슈가 없습니다. 다만 지금 빅타임이 FBG 캐피탈 주도로 뭐 디지털 커퍼러스 그룹, 뭐 OKX나 뭐 이런 쪽에서 뭐 2천만 달러였나? 그 정도까지 투자 유치를 받았기 때문에 조금은 그런 부분에서 상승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할 수 있지만 해당 부분은 어차피 소멸이 되었었던 재료이기 때문에 조금 그것 때문에 올라간다고는 좀 보기 힘들겠죠. 아무래도 차트상으로 이평선을 터치를 했고 계속해서 바닥 다지기 하면서 물량을 잡아갔기 때문에 해당 부분 보시고도 진입하시는 분들 때문에 거래량이 늘면서 지금 조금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빅타임 같은 경우는 잘 올라가면 한 150원? 제가 보수적으로 봤었을 때 한 142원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조금 장이 안 좋으니까 그 거래량을 조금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 잠시 안내사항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매수해도 좋은 종목들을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적혀있는 것처럼 본 무료 서비스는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제공되는 무료 서비스입니다. 제가 평소에 눈여겨보고 있던 코인들 우리 구독자님들도 같이 매수해 보시라고 이렇게 매수해도 좋은 가격과 목표가 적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종목은 보통 이틀에서 3일 안에 수익이 나는 종목들로 선별해서 드리고 있는데 아크 같은 경우는 뭐 50% 가까이 상승은 했지만 사실 이게 50% 가까이 올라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걸 알면 제가 이렇게 취미로 유튜브 하지 않고 돈 실컷 벌어서 펑펑 쓰고 다니겠죠. 제가 보내드렸던 목표가보다 훨씬 더 많이 오르는 경우도 있지만 어차피 매일매일 무료로 눈여겨봐도 좋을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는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수익을 만들어 보면 됩니다. 제가 지금 오랫동안 코인을 하면서 깨달은 것은 결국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사람들이 돈을 벌고 있다. 모두들 일확천금을 꿈꾸고 있지만 일확천금을 누구나 벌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냥 욕심 부리지 마시고 10% 정도 수익만 매일매일 내더라도 우리의 삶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들 꼭 목표가 지키셔서 꼭 수익 매도하시길 바라겠고요.
매일매일 현투가 드리는 무료 종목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다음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8204-8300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 후에 단기간에 상승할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요. 뭐 원하신다면 소통방도 초대해드리겠지만 나는 뭐 정신없다, 귀찮다, 뭐 그냥 직관적으로 신호만 받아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호만 받아서 수익 내셔도 됩니다. 제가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는 이유가 저 현투를 사칭해서 얼마를 보내주면 뭐 좋은 종목을 주겠다, 뭐 이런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고 제가 돈을 받거나 뭐 멤버십, 뭐 유료 서비스 가입 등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냥 구독자님들이 제 채널 자주 오셔서 저랑 소통하고 제 채널이 커가는 거에 기쁨을 느끼는 사람이니까 단기간에 수익을 얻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골렘을 볼 텐데요. 골렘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하고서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줬죠. 그리고 이 상단에 물려 있었던 분들이 물타기 하면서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다시 한번 또 하방의 캔들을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골렘 같은 경우는 정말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매번 방송 때 말씀드리는 게 이 골렘이 한번 상승을 했다면 어마어마하게 큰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때도 거의 400원대에서 900원까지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었던 코인이고, 지금 최근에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해당 거래량과 비슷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골렘의 가격을 주도하고 있는 세력이 있다 하면은 지금 부분에서 들어와서 다시 한번 또 하방에 압력을 주면서 물량을 모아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렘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장기적으로 보기보다는 그냥 짧게 짧게 줄 때 줄 때 수익 내서 나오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더리움을 조금 잠깐 보자면은 지금 이더리움이 좋은 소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큰 거래량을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오늘 이 BTC 옵션이 만기가 되죠. 만기가 되고 이 맥스페인의 가격대 자체가 98,000달러 부근이기 때문에 현재 98,000, 98K를 왔다 갔다 하면서 비트코인이 어떻게 될지 방향을 보고 있죠. 더구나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옵션이 지금 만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2,700달러 부근에서 어떻게 움직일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지금 순유출이 187억 가까이가 됩니다. 물론 옵션 만기라는 특수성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상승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 더 많은 매수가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옵션의 max pain 부분이 거의 지금 근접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강제청산의 위험을 조금이라도 피하고자 지금 다시 한번 또 ETF 부분이 유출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또 금요일이기도 하고 또 새벽에 비트코인의 하락이 조금 컸던 부분이 있어서 아마 오늘 옵션 만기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조금 움직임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역시나 장이 전체적으로 재미가 없습니다. 예, 지금 뭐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뭐 특별하게 특출나게 보이는 코인도 없고, 지금 같은 장에서는 아무래도 차트상으로 분석을 했었을 때 조금 상승의 힘이 있을 것 같다라는 코인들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면서 이 시장의 방향성이 전환되었을 때 큰 수익을 만들어가는 그런 전략을 좀 취하셔야 될 것 같고, 혹시라도 가지고 계시는 코인 중에 궁금하신 코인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좀 어떤 코인들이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댓글로 평단가랑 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실시간 라이브 방송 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그 부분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좀 짧게 끝내고요. 금요일인 만큼 시장에 잘 대응하셔가지고 또 새로운 다음 주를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현투였습니다. 감사합니다.